아이오닉 하이브리드와 비교해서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갖고 있는 차이점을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일단 가운데 속도계 아래에는 연료 게이지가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죠. 그 대신에 오른편에 배터리 모양의 게이지가 현재 배터리에 남아있는 전력량을 표시합니다. 또 한 가지는 드라이브 모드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에서는 따로 버튼이 없는데, 일렉트릭은 이 센터 콘솔 부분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고요. 그걸 누름에 따라서 총 3가지의 주행 모드가 있으면서 계기판 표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녹색은 에코 모드, 그 다음에 흰색은 그냥 일반 노멀 모드, 마지막으로 이렇게 오렌지색은 스포츠 모드가 됩니다. 또한 일렉트릭의 steering wheel 뒤편의 양쪽에는 shift paddle처럼 생긴 게 있지만 사실은 이거는 shift paddle이 아니고요. 회생제동의 감도를 조절하는 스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당기면 총 3단계까지 그렇게 감도를 강하게 하거나 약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에어컨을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이 하이브리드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인데 일렉트릭은 그냥 single full auto 에어컨입니다. 그래서 이 온도 조절 장치가 왼편에 하나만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또 한 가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drive only라고 되어 있는 운전석 쪽만 공조장치를 켜는 그 버튼 오른편에 원래는 싱크라고 써있는 양쪽의 온도를 동일하게 맞추는 버튼이 있는데 EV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EV 버튼을 눌러보면 계기판에 이렇게 전기 주행과 관련된 버튼들이 나오게 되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충전소 검색 같은 것은 주행 가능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내 인근에 충전할 수 있는 모든 시설을 보여주고, 그거를 누를 경우에는 그쪽으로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까지 할 수 있는 친절함이 달려져 있습니다. 또 에너지 정보는 당연한 얘기가 되겠지만 현재 남아있는 전력양을 보여주고요. 비어있는 부분을 충전하고자 할 때 급속 충전을 할 경우, 그 다음에 일반 충전을 할 경우에 시간을 보여주게 됩니다. 전력 소비량 메뉴도 있고요. 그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설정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eco, normal, 스포츠에 대해서 각각을 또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Eco driving은 하이브리드에서 굉장히 비슷하고요. 충전 및 공조 설정은 전력의 비용이 싼 시간대에 맞춰서 타이머를 이용해 가지고 충전할 수 있는 그런 편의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예약 충전하는 거죠.
EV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관련된 메뉴들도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또 아이오닉 일렉트릭에만 있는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바로 EPV, EPB, 그러니까 전기식 파킹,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있는데 그거를 통해 가지고 auto hold까지 구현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가 되겠지만 selector 레버가 아예 없고 이렇게 스위치식으로 되어 있는 P, R, N, D 이런 순서로 되어 있는 그런 shift by wire 버튼이 있습니다. 또 맨 왼편에 원래 헤드램프의 적재량에 따른 조사 각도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있는데 그게 self leveling, 자동 leveling이 되기 때문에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없고 계기판 조명의 밝기 조절로 대체되었습니다. 또 그 아래에는 이렇게 자동 충전에 해당하는 버튼, 또 충전의 타이머를 끄는 버튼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충전구를 여는 버튼도 눈에 띄는군요. 또 실내에는 이렇게 색깔의 액센트를 넣은 거를 blue나 화이트를 넣지 않고 copper 색깔의 그런 것으로서 일렉트릭만을 차별화도 시도했습니다. 또 엔진 시동 스위치에는 아예 전자기기처럼 이렇게 전원 on off 표시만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이채롭고요. 또 이와 같이 천연가죽 시트의 등받이 상단 부분에는 이렇게 격자형 패턴을 넣은 것도 일렉트릭만의 특징입니다.